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더뉴 케이쓰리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오만에서 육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중형급에서 아반떼가 일 등이라고 하면은 케이쓰리 언제나 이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워낙 아반떼가 강하기 때문에 이 등도 괜찮습니다. 차량 컨디션도 좋고 차량의 옵션도 괜찮습니다. 브랜드마다 차량의 내장재와 그리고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아반떼만 타셨던 분들은 케이쓰리 한번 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더뉴 케이쓰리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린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더뉴 케이쓰리 일 점 육 지디아이 트렌디 모델입니다. 천이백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이월식입니다. 흰색이고 오만 천오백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우선은 준중형급에서 흰색, 은색, 검정색 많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흰색이고요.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전동 접이 미러도 있고요. 가죽 시트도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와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오만 천육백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는 있어요. 뼈대나 골격과는 관계가 없는 부분이 단순 교체입니다. 껍데기 부분이라고 하죠. 단순 교체가 조수석 앞 휀다가 한 군데 단순 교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성능 기록부 보는 방법에서 알려드렸죠. 요 외판 부위 일 랭크까지는, 일 랭크까지는 단순 교체, 이 랭크 밑으로는 체크가 돼 있으면은 사고차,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세누유 깨끗하고요. 특이사항 별거 없습니다. 들어온 지는 이월 십구일, 두 달에서 세 달로 가고 있기 때문에 묶여 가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더뉴 K3 일 점 육 지디아이 트렌디 C. 트렌디 등급이 세 가지 종류로 나와서요. 옵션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어차피 제가 사진을 보면서 옵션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트렌디 C 등급이고요. 천이백삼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일월식입니다. 흰색이고 육만 육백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준중형급에서 흰색이 많습니다. 깔끔하기도 하고요. 가죽 시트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있고요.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육만 육백 킬로미터 넘어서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핸들 열선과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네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사월 칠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더뉴 K3 오만에서 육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 하면은요, 천백오십에서 천이백오십, 천백오십에서 천이백오십만 원이면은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더뉴 케이쓰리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